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대선 후보들이 이제 앞다퉈 용적률 500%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 1기 신도시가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죠. 예, 1기 신도시는 이제 서울 수도권에 있는 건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까맣게 표시된 거 있죠? 이렇게 까맣게 표시된 것들이 지금 1기 신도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빨갛게 표시된 것들이 2기 신도시인데, 2기 신도시는 다 외곽에 있고 1기 신도시가 굉장히 좋은 입지에 갖고 있죠. 3기 신도시는 1기보다 더 가까운 쪽으로도 많이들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3기 신도시의 기대감이 더 큰 거고, 어쨌든 1기 신도시가 위치가 굉장히 좋고 서울 근접성이 뛰어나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1기 신도시 용적률을 보시면은 지금 일산이 가장 좀 쾌적하죠. 169%. 그 다음에 분당이 184%. 이제 3번 평촌 이거는 204%, 제일 떨어지는 사업성은 이제 중동의 226%가 됩니다. 170에서 한 220% 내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1기 신도시 거주자의 주거 환경 만족도를 보시게 되면 불만족스러운 게 뭐냐? 일단 주차가 가장 불만족스럽죠. 왜냐면 90년대 초반에 지었을 때는 차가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차 없는 집이 없고 보통 두 대도 있는 집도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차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불만족이 상당히 많고, 상하수도 부식되거나 소음 진동, 그래서 결국은 아파트가 오래돼서 불만족스러운 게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만족스러운 면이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결국은 아파트를 새로 짓는 방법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니즈가 굉장히 큰 지역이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거고, 주택수를 보게 되면 분당 일산이 좀 큽니다. 분당이 가장 커서 지금 한 10만 채, 9만 7천 채 정도가 있고, 일산이 한 7만 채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평촌, 중동, 산본은 약 4만 호 남짓 되는 그런 곳이 이제 1기 신도시예요. 신도시 강남 재건축 해법 될까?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죠. 용적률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용적률이라는 것은 현재 토지에 얼마만큼 높이 지을 수 있니예요. 그래서 용적률이 높아진다라는 것은 건물의 높이가 올라간다라는 것이고, 그만큼 공급량이 많아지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고, 이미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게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통해서 용적률이 높아지게 되면 일반 분양을 많이 하게 되고, 그 일반 분양의 수익이 조합원 수익으로 가기 때문에 분담금이 줄어드는 차원에서 속도도 빨라지게 되고, 쉽게 얘기해서 돈도 많이 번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좋아요. 그러면 용적률을 왜 이렇게 제한을 하느냐? 공급말도 풀고 많은 사람들이 집도 사게 하고 조합원도 좋은데 모두가 윈윈 아니냐? 하지만 이렇게 무턱대고 용적률을 높여버리게 되면 작은 땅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밀집하게 되고, 안 그래도 수도권 교통이 엉망진창인데 더 많은 환경 문제라든가 교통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는 거죠. 그 밖에 지금 현재 인구에 맞게끔 인프라라든가 구성되어 있는 것들도 또 확충해야 되는 문제도 있고, 그래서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적률 500%를 양 후보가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일단 첫 번째로는 표심을 얻기 위해서 지금 이제 막 질르고 있는 거고, 그럼 실제로 용적률 500%의 실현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양당 대표가 이제 용적률을 높여서 공급하겠다는 건데, 그 높여진 용적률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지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그 현재 살고 있는 세입자한테 주택 공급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어느 정도 임대를 하다가 나중에 이제 분양전환을 하는 건데, 그 향후에 10년 정도 있다가 분양전환하게 되면 가격이 너무 높아지니까 사전에 분양가를 책정해서 바꾼다, 이런 개념을 말씀하시는 거고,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무주택자에 임대한다. 그리고 거기 살고 있는 세입자로 한정 짓지 말고 전반적인 무주택자한테 공급을 하자. 어쨌든 이런 어떤 그 저소득층 계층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지금 집을 구입하지 못한 계층한테 도움을 주겠다라는 측면에서는 둘 다 공공성을 조금 더 가미한 내용들이에요. 자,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전 어떻게 보느냐, 500% 상향이 불가능하냐? 반드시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가능은 하지만 확률적으로는 좀 떨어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간단하게 제가 직관적으로 느끼는 거는 1기 신도시가 30년 됐기 때문에 500% 준다 그러면은 다른 도시에 있는 이제 30년 연화된 것들도 과연 우리도 용적률 많이 올려줘요라고 얘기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뭐 억지로 그냥 어거지로 얘네만 주고 안 줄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게 좀 명분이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얘네만 어떤 주게 되면은 형평성 차원에서 혜택을 다른 데도 너도 나도 달라 그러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과연 대안이 있는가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함부로 500%를 줬다가는 좀 전체적인 도시계획이 좀 엉망이 될 수도 있다는 차원에서 이렇게 쉽게 용적률을 올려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법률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자, 그리고 이제 용적률 500%가 제대로 추진돼서 특별법이 개정되면은 뭐 모르게 좋은데, 왜냐면 저도 이 1기 신도시 중에 하나를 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 통과되게 되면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뭐 최소한 몇 억 정도는 수익이 그냥 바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 몇 억을 준다는데 거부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좋지만, 예, 그렇게 되게 되면 되는 걸 바라야 되는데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되지 않고 되겠다고 신용만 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지금 용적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1기 신도시에서 리모델링을 선회한 것들이 많은데, 그 리모델링을 하다가 야, 용적률 500% 준대. 그럼 재건축을 하게 되겠죠. 그렇죠. 500% 어떻게 참습니까? 못 참죠. 그래서 리모델링 안 하고 버티고 버티고 하는데 결국은 용적률 500% 못 주고 안 하게 된다. 그러면은 정말 공급은 공급대로 더더욱 안 되고, 거기 계신 분들은 그 노후화 노후화대로 되면서 삶의 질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중적으로 불편함이 가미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1기 신도시가 공급이 안 됨으로써 수도권 쪽에 이제 공급 물량이 더더욱 시간이 지연되게 되면서 기존의 집값까지 자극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거는 500%를 그냥 말로 던질 게 아니라 실제로 현실 가능성이 좀 있는지를 파악해보고 관계부서 쪽에다가 좀 얘기를 들어보고 전반적인 논의 끝에 이 현실성이 있으면은 이 공약을 내걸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혼란만 줄 것 같아요.
자, 그동안 현재 용적률이 170에서 220% 정도가 됩니다. 1기 신도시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허용 용적률이 250에서 300이다 보니까 올려봤자 별로 못 올리죠. 그럼 올려봤자 일반 분양 몇 개 안 나오고 일반 분양 수익이 조금밖에 안 되니까 부시고 짓는 거에 대한 어떤 공사비 쪽을 전부 다 조합원이 부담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추가 분담금인데 추가 분담금이 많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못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죠? 예, 특히나 이제 분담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디가 안 되냐면은 비싼 동네보다는 당연히 소득 수준 좀 낮은 동네가 더 안 됩니다. 그래서 양극화가 더 심해지게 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일기 신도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동안은 용적률이 어차피 안 되니까 리모델링이 막 활성화되고 있었죠. 지난 1년 동안은. 그래서 내력벽 철거가 어떻게 되냐 이거 이게 곤두세웠는데 용적률 500% 나오니까 잠깐 또, 야, 잠깐 스톱, 잠깐 스톱, 재건축 어떻게 보자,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지금 주거지역에서는 1종 주거지, 2종 주거지, 3종 주거지까지 있고 이 종이 높아질수록 용적률을 많이 줍니다. 그 3종 위에는 중주거지, 준주거지 위에는 이제 상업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4종 주거지를 신설해서 용적률을 높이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법규가 이제 생겨나는 거죠. 법률이. 자, 그리고 단점 아까 처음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밀 개발에 따른 주거 환경 악화가 우려가 됩니다. 예, 환경도 악화되고 교통에 대한 문제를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지금도 출퇴근 시간이 난리도 아닌데, 그죠? 예, 엄청나게 더 많은 교통 체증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눈에 보이는 어떤 문제점 중에 가장 크게 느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높게 짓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일조권의 영향도 받게 되고, 그죠? 보세요. 이렇게 아파트를 짓게 되면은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다가 일부 저층에는 햇빛이 못 들어오겠죠. 일부까지는 들어오다가. 그런데 이제 더 높게 지어버리게 되면은, 이렇게 짓게 되면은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이 벌써 여기 중간층 이하는 전부 다 해가 안 들어오는 현상이 생겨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예, 동간거리도 많이 못 넓히니까 용적률 높여줬잖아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거주 환경이 좀 많이 불편해지는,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예요. 일조권이나 사생활 침해 등의 부작용이 우려가 된다. 그 다음에 인프라, 교통, 상하수도, 학교, 병원 등 기반시설 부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현재 법정 용적률 3종 주거지 같은 경우는 300%가 최대인데 이걸 이제 500%로 늘린다는 거니까 200%포인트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이 늘어나는 200%포인트 중에서 절반, 예를 들어 2분의 1이니까 100% 되겠죠? 이 100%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공공성 환수를 해서 이제 뭐 임대주택이라든가 이런 걸 짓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 임대아파트를 원가로 준다고 하더라도 추가로 100% 상승했기 때문에 받아들일 지역이 있고, 임대아파트랑 같이 섞이는 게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런 지역에서는 안 하게 될 텐데 당연히 비싼 지역일수록 용적률 더 받아도 임대아파트 놓는 거 싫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용적률 덜 받더라도, 추가 분담금 더 내더라도 명품 단지로 꾸며서 궁극적으로 가치를 높이겠다라는 전략이 많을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임대아파트 이런 식의 방법을 쓰더라도 이제 핵심 지역에서는 이런 게 나타날 수 없고 외곽 지역 쪽에서만 이런 거를 얻을 수 있는 형태가 될 걸로 어렵지 않게 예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강남 땅에 늘어난 용적률의 절반을 임대를 지으라고 하면 조합들이 수용할지 의문이고, 또 고가의 전세를 사는 강남 세입자에게 분양전환 임대 우선권을 줘야 하는지 논란될 수 있다. 이것도 맞는 얘기네요. 그죠? 지금 거기 살고 있는 세입자한테 우선 분양권을 주기로 한 거잖아요. 임대에 살다가 분양전환되는 거 우선권을 주기로 했는데, 강남 같은 경우에서는 고가의 전세를 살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전세입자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소득 수준 낮은 분들은 아닙니다. 이런 분들한테 과연 우선권을 줘야 되는지 이것도 충분히 일리 있는 지적입니다. 그래서 이러저러한 문제들 때문에 차기 정부에서 용적률 500% 제도가 도입되더라도 제한적으로 이루어질 것이고 절대로 쉽게 안 됩니다. 쉽게 안 되고 되더라도 상당히 진통을 겪으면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켜봐야 될 문제긴 합니다만 뭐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제가 볼 때 확률적으로 말하자면은 안 될 확률이 좀 더 많아 보인다라고 생각은 드네요. 그래서 이거는 뭐 대선이 끝나고 이제 뭐 거대 양당 둘 중에 하나가 될 텐데, 거기 이제 당선되신 분이 어떤 식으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지 지켜보고 있다가, 거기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언급이 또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